오늘 자리를 해주신 어, 위원님을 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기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해환경 쓰레기와 주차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 김두기 괴산읍 계장님 모셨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농촌 지역에 농촌에서 이루어진 생각들이 지금 달리 작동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공동체를 통해서 근데 이제 먼저 어, 행정이 나서고 주민이 거기에 또 따라주면은 더 뭐 이런 것들 됐다 아니다 이제 이런 거 어떤 의미에서 됐다고 보시는 거예요?
주차 주차 공간은 많이 되는.
그래서는 종합적이고 지속 가능한 저는 그러면 이것도 좀 디자인 좀 잘하고 아니.
저속으로 다니는 그런 도로라 이런 뜻 아닐까요?
두 번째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